삼성전자 BESPOKE 큐브 Air 공기청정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깔끔해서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컴팩트한 크기로 어디에 두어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특히 세이지 그린 컬러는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공기청정 성능 또한 기대. 다양한 필터링 시스템 덕분에 미세먼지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실내 공기질을 자동으로 조절해주고 스마트띵스 앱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점도 매우 편리하답니다. 소음 문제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취침 모드로 설정하면 소음이 거의 없어서 밤에도 신경 쓰이지 않아요. 설치 또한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대는 적당하지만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고려하면 투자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정에서 꼭 필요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